구름 위에 누운 듯한 포근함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소하임 통세탁 사계절 토퍼는 처음 사용 시 빵빵하게 솜이 가득 차 있어 몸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최고의 폭신함을 자랑합니다. 사계절용 통기성 좋은 소재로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해 쾌적함을 유지하며 대용량 세탁기에도 통째로 세탁 가능해 위생관리가 매우 편리합니다. 두께감도 적당해 침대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안정적인 쿠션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이 지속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만족도를 느낄 수 있어 많은 소비자들이 강력 추천하는 필수템입니다. 단, 2개월 사용 후 솜 눌림이 약간 있지만 여전히 편안함은 유지되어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주기적 방향 변경과 햇볕 건조만으로도 관리가 쉬워 오랫동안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토퍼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